안녕하세요. 미래산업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시가총액은 996억으로 대략 1000억대가 되고요. 기관에서 매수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특히 금융투자에서 매수가 들어왔고 기타 법인에서는 매도가 나왔네요. 그래서 상한가 갔을 때 이제 분봉을 보면은 상한가를 어떻게 가는지도 중요합니다. 어떤 패턴으로 어떤 모습으로 가는지. 그래서 후반에 이렇게 상승하는 부분은 그 신성통상이 초반에 상한가 갈 때랑 좀 비슷한데요. 신성통상은 장 초반에 상한가를 갔죠. 그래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갔는데 한번 같이 보면은 8월 6일로 이렇게 가면은 이쪽에 있죠. 그래서 상한가를 갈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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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거침없이 이제 상한가를 갔는데 이런 모습은 좀 좋은 상한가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은 많이 기억해 두시면은 이제 상한가 갈 때 똑같은 이런 모습이 나타나면은 같이 추격 매수를 해서 들어가면은 특히 신성통상 같은 경우에는 수익이 엄청나게 많이 날 수 있었죠. 초반 이 상한가가 아까 본 분봉인데 거기서 잡았다면은 벌써 30% 이상의 수익을 가질 수 있는 거고요. 뭐 그릇에 따라서는 이제 조금 중간에 이제 팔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미래산업 분봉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은 이게 좀 기간은 길지만은 올라간 패턴은 조금 비슷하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차트적으로도 이제 헤드앤숄더도 단기적으로 찾아볼 수 있겠죠. 어디 있나요? 여기에 있죠. 처음에 딱 상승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2차 상승을 하려는데 이 상승폭이 보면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러고서 다시 이렇게 하락을 했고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전고점 돌파를 시도했지만 이 전고점을 이제 돌파를 못했죠. 보면은 최고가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이제 상승을 했던 게 전고점을 뚫지 못하고 흘러내려서 흘러내리다가 이제 한번 폭락이 나왔고 다시 급하게 반등을 하고 이런 모습에서 다시 깨끗하게 보면은 상승, 조정, 다시 상승. 하지만은 상승폭이 크지 않았고 그러고 다시 조정, 그리고 다시 이제 돌파하려 했지만 또 이때 보면은 거래대금이 앞에보다 이제 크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거래대금이 점점 줄었죠. 여기가 가장 크고, 그 다음에 돌파를 했지만 상승폭이 크지 않았던 돌파가 거래대금 더 작고, 그 뒤에는 이제 더 작아서 여기서는 이제 호가창에서 좀 약한 모습을 보여줬겠죠. 그러고 나니까 이제 힘이 다해서 줄줄줄 흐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제 영상에서는 호가창으로 많이 고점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호가창은 사실은 계속 보다 보면 이제 익숙해지게 되고, 그리고 호가창의 움직임이 너무 빨라서 매매가 힘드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호가창에 현혹이 돼가지고 막 이리저리 휘둘리는 경우도 많을 텐데, 그럴 경우에 차트를 봐도 사실은 호가창을 보는 거랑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대신 이제 거래량이랑 같이 보면은 이제 호가창 보는 거와 거의 이제 똑같이, 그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호가창을 보면은 차트가 보이고, 차트를 보면 이제 호가창이 보이고 이렇게 되는데, 그게 맨날 이제 패턴이 거의 똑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마지막 요약을 하면은, 호가창에서는 이제 여기 힘이 다는 것을 이런 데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차트로 보셔도 그 힘을 어떻게 느낄 수 있냐면은, 이 전고점을 뚫으려고 하면은 당연히 거래량은 터져야 되겠죠. 근데 거래량이, 여기죠. 터지지가 않고 이 전고점을 못 넘고 다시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고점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 전고점을 뚫지 못했으니까 여기가 저항선이 된 거죠. 저항선을 맞고 저항선을 돌파를 못했다면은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차트로도 충분히 고점 파악할 수 있고요. 단지 호가창은 그 몇 초가 더 빠른 거죠. 그리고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게 시세가 팍 올랐다가 1초 만에 떨어지는 게 아니라 떨어질 때도 이게 1분봉이니까 한 3, 4, 5, 6 가격 차이가 크게, 크게 안 나잖아요. 충분히 6분 동안에는 뭐 판단하고 차 한잔 마시고 와도 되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차트만 보고도 어느 정도 이제 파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호가창에 뭐 집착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뭐 저도 호가창 사실은 많이 보긴 하지만 호가창을 안 봐도 차트로만 할 수 있고요. 저는 지금 스마트폰으로 매매를 하는데 호가창이나 차트가 같이 안 보여요. 그래서 차트만 보고 매매할 때도 있고 호가창만 보고 매매할 때도 있고 둘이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두 개를 같이 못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매매하는데 뭐 크게 불편함을 느끼진 않거든요. 그래서 호가창 차트 얘기가 좀 길었는데 이제 뉴스 보겠습니다. 그래서 2019년 8월 7일 10시 12분에 기사가 나왔고, 보면은 여기 5.73% 오른 거라고 말했죠. 다시 분봉으로 가서 보면은 보통은 이제 상승이 많이 되고 나서 기사가 나오는 시점은 대략 여기 떨어졌 시점 한 이쯤이겠죠. 이쯤에 원래 기사가 나오게 되는데 빠르게 나왔습니다. 빠르게 나와서 12분이니까 대충 이쯤에 나와서 기사가 나오고 나서 매수를 해도 수익 구간이 나왔습니다. 보통은 기사가 나오면은 이제 다 상승이 끝나고서 하락하고 조정하고 있을 때쯤 나오는데, 미래산업 같은 경우에는 기사가 나온 다음에도 매수를 하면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좀 일반적이지 않은 좀 예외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미래산업이 상승한 이유는 삼성전자가 일본 수출 규제 이후로 모든 반도체 소재 장비를 탈일본 하겠다. 그래서 그런 플랜 수립을 알려주면서 이제 관련주들이 상승을 하게 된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 반도체 생산 공정에 들어가는 220여 가지의 일본산 소재와 화학약품을 일본이 아닌 다른 나라 제품으로 대체하기로 하고 태스크포스도 구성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반도체 이제 미래산업은 반도체 검사 장비를 국산화한 기업이고요. 마지막으로 미래산업 과거 주가 상승했던 부분 여기 복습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6월 19일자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6월 19일 9시 24분 기사고요. 포비스 TNC의 경영권 양수에 급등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포비스 TNC는 A7 1호 조합이 이제 최대주주로 있었는데, 이 조합이 가지고 있는 주식 전체를 가지고 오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경영권이랑 거기에 되는 종속되는 권리와 의무를 이제 가져오게 됐죠. 이때 이제 포비스 TNC를 이제 미래산업이 양수하는 거에 대해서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반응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을 했고, 이후에는 뭐 다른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이 없죠. 그러니까 다시 주가가 좀 내려오게 됐고요. 미래산업을 전체적으로 보면은 주가가 대부분의 기간이 횡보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횡보하는 기간이 상당히 긴 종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한 번씩 급등을 해주는 날들이 이렇게 탄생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꾸준하게 뭐 우상향 해주던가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시장에 관심을 받은 종목들과 다르게 미래산업은 상승하는 날을 뭐 정확하게 맞추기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도 윗꼬리들 많이 달리지만 언제 상승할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이 기간에는 짧아 보이지만 두 달의 기간이거든요. 두 달 동안 이렇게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다가 한번 이제 뭐 9% 뭐 여기는 10% 이렇게 상승을 해주고, 여기서도 가끔씩 이제 윗꼬리들은 이렇게 달아줬습니다. 뭐 16%, 9%, 9%. 그러니까 이 횡보하는 기간 동안 여기는 하락했죠. 그리고 횡보하는 기간 동안 한 번씩 해주고, 또 여기서도 오랜 기간 횡보를 했죠. 횡보를 하고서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미래산업은 횡보 기간이 매우 길고 어쩌다 한 번씩 급등을 하는 그런 특징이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한번 급등을 했을 때 뭐 이전에 보였던 이때와 비슷할지 아니면은 또 뭐 이때와 비슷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또 이때랑 비슷할지, 이때는 이제 상한가 같죠. 오늘도 상한가 같으니까. 그래서 언제와 비슷할지 모르겠지만은 앞에 차트를 비교를 해보면은 대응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